안녕하세요, 매너와삽입니다. 내 남편과 결혼해줘 10화에서 드디어 박민환은 정수민에게 청혼을 하였습니다. 박민환은 정수민과 결혼할 마음이 전혀 없었지만 사채를 갚아야 하는 급박한 상황이기에 부모님에게 집을 받기 위해 정수민을 이용하는 것이었죠. 유지혁이 후배들을 동원해서 박민환에게 돈을 갚으라고 압박한 것도 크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박민환은 강지원에게 했던 말들을 그대로 정수민에게 하며 정수민에게 결혼하자고 하였고, 정수민은 가족이라는 단어에 마음이 흔들리며 수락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 행복한 가정에서 자라지 못했던 아픔이 박민환과의 결혼으로 치유될 수 있다고 생각했겠죠. 원작에 비해 드라마에서는 정수민이 조금 불쌍하게 보여지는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그래도 정수민은 매우 나쁜 악당이죠. 정수민은 시식회 알러지 사건을 강지원에게 뒤집어 씌우려다 강지원에게 딱 걸리고 맙니다. 강지원은 정수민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정수민의 핸드폰 비번까지 풀어가며 정수민이 강지원의 이름으로 알러지 사건에 대한 글을 올린 것을 밝혀내었죠. 이때 정수민은 위기에 몰리자 임신을 했다며 사람들의 동정심을 유발합니다. 강지원은 박민환이 씨 없는 수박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정수민의 거짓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거짓 임신으로 인하여 박민환과 정수민이 더욱 빠르게 결혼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했겠죠. 원작에서 강지원이 정수민의 거짓 임신을 밝혀낼 때 산부인과의 기록을 파악해서 기자회견을 통해 세상에 공개했는데요. 드라마에서도 이렇게 될 확률이 높지만 만약 원작과 다르게 각색이 이루어진다면 새로운 이야기가 전개될 수도 있습니다. 10화에서 정수민은 임신에 대한 증거를 만들기 위해 중고천국에서 두 줄이 나온 임신 테스트기와 태아 초음파 검사 사진을 구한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때 자세히 보시면 정수민의 아이디가 정확히 나와 있는데요. 이 장면이 나온 이유를 생각해보면 우선 정수민은 본인의 임신을 주장하기 위해 중고천국에서 사온 증거들을 내밀 것으로 봅니다. 정수민은 이미 거짓말을 많이 하는 인간으로 찍혀 있기에 말보다는 정확한 물증이 필요한 상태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것은 정수민의 결정적인 실수가 될 것입니다. 강지원은 박민환이 씨가 없으니 정수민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정수민이 두 줄이 나온 임신 테스트기를 어디서 구했는지 의문을 가지겠죠. 강지원은 이런 물건들을 구입할 수 있는 곳을 생각해 보게 되고 그것이 정수민이 자주 이용하던 중고천국이란 것을 알게 됩니다. 강지원은 중고천국에서 임신 테스트 관련 단어들을 검색해 보는데요. 이때 두 줄 나온 임신 테스트기 구매를 원한다는 글을 보게 되는 것이죠. 글을 올린 아이디가 러블리 SM이었고 강지원은 러블리 SM이 평소 정수민이 사용하는 아이디임을 알아봅니다. 결국 강지원은 정수민이 중고천국에서 구매한 물건들로 거짓 임신을 주장하는 것을 세상에 공개하죠.
이런 이야기로 진행되기 위해 정수민이 아이디까지 보여가며 중고천국에 글을 올린 장면이 나온 것이 아닐까 예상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정수민의 거짓 임신이 밝혀지는 장면이 어떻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시는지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너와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